안녕하세요. 예, 오늘, 예. 아니, 저번 주에도 왔었는데? 인사드렸잖아요, 저번 주에도. 예, 여기 탁공 그냥 안 나오셨네요?
안 나왔어.
아, 왜 비 와서 안 나왔네?
술 먹었네.
<laughs> 장사가 너무 잘 돼갖고 돈을 많이 벌으셨나, 왜 이렇게.
제일 잘 돼요.
네. 뭐 어디 가나 최고 저렴하잖아요. 저렴하잖아요. 1,000원이면 뭐 얼마나 싼 거예요, 지금 물가가.
아, 나 그것도 진짜 누가 해줬는데 잊어버리고 못 떠먹네.
고맙습니다. 네. 또 들릴게요. 네.
아니, 그냥 저기 뭐 갈아갖고 가루로 이렇게 준 거예요.
생선, 어우, 다 팔으셨네, 새우젓도. 알치. 청국장, 튀김, 김치. 네. 아, 이제 철수 많이 하셨네요. 이쪽은 다 가셨네. 지금 오늘 주말인데 비가 와서 많이 철수하시고, 여기 순대국밥, 이화시장 안에 순대국밥이 있는데요. 엄니 순대, 그 다음에 성환 순대. 근데 시장 열 때는 다 여는데요. 그냥 평상시에는 엄니 순대만 문을 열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떻게 지내셨어요?
아, 비가 와서 이제 나오신 거요?
네. 아, 아니요. 아까 나왔는데 일 좀 보고 오냐고. 또 한번 들려봤죠. 시장 분위기 좀.
비가 와서 참 깨졌어요.
그럼 우리 사장님 여기가 아주 특징이시네.
아, 왜 또?
원래 그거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아, 원래,
아니면 일부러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아, 원래 이래 머리가.
원래 그래요?
응.
난 디자인을 갖다 그렇게 하신 줄 알고.
<laughs>
아, 독특하셔갖고 기억에 안 남을 수가 없지.
한 번 본 아줌마들은 딴 장에 가서도, 아,
예. 예. 드라이를 해도 그렇게 그 정도 못할 것 같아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아침에 세면하고, 이렇게, 나는 평생을 이 머리를 못 길러봐 빡빡 머리인데, 이제 나이 들어가면서 이제 요것만 조금 살려서 키운 거예요.
네. 네. 거기는 안 자르시는 거예요?
아, 요것도 왜 이거 자를 때 같이 <laughs> 쳐내지 또. 이거 자를 때.
근데 거기만 어떻게 남기세요? 일부러 남기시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요게 만약에 없었다고 생각해봐.
네.
그럼 또 더 험하게 보이잖아, 인상이. 그래서 좀 온순하게.
아, 순화시키려고요?
<laughs>
온순하게. 아, 온화하게 좀 인상이 좀 짓궂으면 또 스님들 안 오시니까.
응. 예, 예. 그래요. 그래서 그렇게 했더니 이것만 보고선 머리만 보면 본 아줌마는 다음에 저 딴 장에 가서 봐도 아유, 그 아저씨네.
예.
그러는데.
예.
<laughs> 얼른.
이 전략 잘 세우셨네요, 이미지.
<laughs> 어.
어디 가나 우리 사장님만 보면 기억 다 나시고.
그렇게 금방 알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나쁜 짓은 못해.
예. 아, 그거 좋죠.
나쁜 짓을 하면 신고하면 되니까. <laughs>
아유.
또 날씨가 안 도와주네요.
아유, 이제 내일부터 추워진다,
예. 이제 겨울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제 고생하셔야 되겠네.
맞아요. 이제 그래도 비운이 더운에도 더울 때가 나와요, 노점 장사는.
그래요?
추우면 더 서글퍼 보이고, 추운 데서 떨면.
네. 아, 또 연료가 또 많이 들어가잖아요.
아, 생활하는 것도 그렇고, 네, 시장에서 장사하는 것도 그렇고, 아무래도 겨울철 더 추죠.
여기 손님 오셨어요. 예. 뭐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
구경하시는 거죠?
네, 거기 안 가요.
반지는 어떻게 해요? 어떤 거? 이런 구리반지 2만 원이에요.
이런 거 2만 원?
이거 다 2만 원이에요. 제가 낀 게 지금 요거죠. 이건 전혀 이건 이제 변색이 없는 거고. 요게 도금인데 이런 거 좀 한 6개월 끼면 까져.
가게요?
이건 안 까지는 거고요.
안 가지는 거예요?
또 이것도 지금 많이 끼죠? 서지컬 이거 목걸이까지 팔찌까지 세트로.
이건 어디가 좋은 거예요? 텅스텐 게르마늄.
이거는 저거.
팔찌 종류인데.
이건 저 신경통.
진통.
여기 써 있잖아. 내용 요거 다
효과가 있어요? 네?
체질 따라서. 이것도 안 맞는 사람도 안 맞는데 10사람 착용하면 한 6, 7명, 60, 70%는 보는가 봐.
그래요?
예.
그래도 좀 이게 기능성이 되나 보네.
그렇죠. 예. 일제하고 또 다 재팬.
재팬, 텅스텐. 자, 우리 사장님은 입장 5일장 가시죠? 그 다음에 여기 성환 5일장 가시고, 횡성 5일장 가시고, 세 군데죠?
네. 횡성 가고. 예.
또 어디 가시나요?
당진.
아, 당진도 가시나?
예. 그 치수가 있어요. 끼워보셔. 그거 맞는 건데? 들어가겠는데? 아, 안 돼, 안 돼. 가만있어 봐. 가만있어 봐. 사이즈가 17, 18, 18, 5 끼면 되네. 요거는 수입산이요. 그래요? 예. 이런 거 우리나라 아니, 18짜리가 있어. 맞는 게 있어. 명품이죠. 네, 요거. 맞네. 예. 영원한 건데. 아, 잘 해봐요. 이렇게 익혀보셔. 시계 뭐야? 어떤 시계죠? 이쪽에서, 아, 그쪽에 반지가 있네. 시계 그거 이쁘잖아요. 고급스럽고. 됐어. 그거요. 17 후에 18. 17은 아까 이거 큰데? 아니요. 이건 18이야. 치수가. 근데 17은 매대에서 안 들어가잖아, 여기서. 요거랑 잘 끼워보시려면. 봐봐. 그게 17이 한 치수 위에가 바로 그거예요. 근데 안 빠지면, 됐어요. 안 빠지잖아. 이 안에 들어가면 누구나 뱅뱅 돌아요. 이 매대 때문에 매대에서 맞아 들어가야지.
아, 이게 더 이게 더 고급이지, 이거.
자, 사장님 구경 잘했습니다. 네. 자, 이쪽으로도 가볼까요? 사장님 다 끝나셨어요? 파장하시는 거예요?
이거 녹화하는 거예요?
네. 녹화했죠. <laughs> 요새는 유튜브 안 오세요? 여기?
뭐? 어디?
여기 안 오세요?
누가?
유튜브들.
아, 거의 안 와요.
요새 거의 안 와요?
네.
그 시장이 조회수가 안 올라가요.
어.
유튜브들이 안 찾아다니나 봐. 이제 하도 혼내켜서 그런 거 아니에요?
나도 누가 혼내켜요?
<laughs> 우리 사장님이 혼내켜갖고.
아니요.
네. 여기도 많이 혼났죠?
아, 혼내키세요. 여기 따로 있는데요.
여기 우리 사장님이요? 네.
어.
말 안 하고 찍었다고 혼내키고.
당연히 지금은 동의를 받아야지. 예?
네.
그렇지 않아요?
맞아요. 처음에니까.
뭐, 막말로 뭐나 뭐나 다 한다고 그러고, 뭐 그러니까 그러고.
저는,
에휴, 모르겠어.
요새는 얼굴 찍으면 동의를 받는데 물건 찍으면 동의를 안 받거든요.
뭐, 그것도 그래, 그것도.
<laughs> 아, 그래?
찍지 말라는데 찍으면 동의 받아야지.
많이 혼나야지 뭐. 또. 이제 겨울 되면 어때요?
또 너무 추우면 또 장사 덜 되죠.
추워도 안 되고 더워도 안 되고 비 와도 안 되고. 참 5일장이 애로사항이 많은 장이에요.
그렇죠?
예. 장사하는 건 둘째치고 이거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이것도 일이네요.
그렇죠. 그거 어떻게 해요?
이 수고스러움이 얼마나 그냥 딱 펼쳐놔갖고 그냥 딱 올리면 좋은데.
병원 오독이 많고.
사장님이 영주에서 오셨다고 그랬나? 어디서 오셨다고 그랬죠?
전 진천에서 왔어요.
진짜?
고정시키냐고요? 쎄 박잖아요. 그런 일도 있잖아.
자, 또 뵐게요, 사장님.
네.
네, 많이 파시고요.
네.
무슨, 여기 과일 이름 뭐예요, 여기? 가게 이름.
가게도?
효림 식품이?
네.
아, 효림 식품. 자, 우리 사장님 젓갈 파시는 거니까. 어디 어디 가세요?
또 상주도 가고, 제천도 가고.
네. 제천도 가고. 제천에서 한번 뵈야 되겠네.
네.
제천은 제가 몇 번 안 갔구나. <laughs> 또, 여기 오시고.
네.
세 군데?
영주도 가고.
영주도 못 가보고. 별일이 많네요.
네.
그래요. 또 뵐게요, 사장님. 네, 많이 파시고요. 안녕하세요. 뻥튀기도 끝났고요. 파장해서 오늘 비가 오고 그러니까 또 많이 안 나오시고, 네, 추우니까 또 안 나오신 것 같아요. 아, 5일장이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힘들고, 또 시장을 옮기시다 보니까, 네, 정말 고생이 많으시죠.
모자 가게입니다. 모자. 멋진 모자 필요하시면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찍지 마요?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인터뷰 하냐고 길어져갖고. 이제 가시는 거예요?
예, 이제 거의 끝난 것 같아요.
예. 파장하는 걸 또 많이 찍거든요, 제가. 파장이 좀 늦게 끝내야지 장사가 잘 되는데.
여기는 사람이 없어요.
사람이 없어졌어요?
5, 4시.
팽성은 어떤가요?
그런 대로 여기보단, 여기는 일요일이나 많지, 휴일날은 없어요.
네. 네, 맞아요.
근데 거기는 이제 동네 주변에서 나오니까 꾸준해요.
외국 사람들이 지금도 많이 찾아요?
많이 나와요.
김은 좋아하죠?
외국 애들요?
예.
에이, 그게 많이 안 좋아해요.
아, 그래요? 거기 미군 부대들?
걔들은 그 빵이나 이런 걸 주식으로 하기 때문에 이건 밥,
예. 아, 이거 김 많이 알려졌잖아요, 즉석김.
예, 밥을 걔네들은 쌀을 안 먹기 때문에 이거 먹기는 먹는데 이게 수요가 많지 않아요.
네. 네. 음.
이거는 국내 사람들이 있어야 돼.
아, 외국에 지금 수출해갖고 가격도 비싸고 그랬었는데.
중국.
그게 안 되네.
아, 수출하는데 그거는 이제 그 우리나라 교민들이 많이 사 먹는 거지 외국 애들이 사 먹는 게 아니에요, 이게.
네. 네.
<laughs> 먹기는.
지금, 우리나라 K컬처 유명해져갖고 김은 이제 많이 유명해졌거든요. 이제 또 찾겠죠.
그렇죠.
네. 많이 좀 홍보 좀 해주세요.
예?
밥을 싸갖고 먹여야 되나?
아니야.
아, 외국인들.
외국 애들은
예, 시시코너 해놔갖고. 그래야지 맛을 봐야지 아주 그냥.
오기는 오는데 그게 크게 많이 오진 않아요.
예, 중독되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네.
네. 나는 우리 사장님도 응원하는 편인데, 반겨주시지 않은 분들이 많아갖고, 맨날 혼나고 다녀요.
<laughs> 왜요?
허락 없이 찍었다고. <laughs> 그래도 찍어요. <laughs> 막. 혼나면서 찍고. 이제 조금 정 들어가고, 오늘은 들을 못 내키네. <laughs> 감사합니다.
가세요.
네, 수고하세요. 사장님도 일찍 가시는 거예요?
네.
어이구, 일찍 끝났네. <laughs> 내가 늦었나?
그렇지, 사장님 아니요, 우리가 빨리 없어. 뭐가 소진돼 갖고 뭐가 없어 갖고.
지금 4시 반인데, 원래는 5시 반 정도까지 하셔야 되는데.
예, 아니 근데 다 팔렸어, 뭐가.
아, 그래요?
예.
팔리면 되죠, 뭐.
예, 다 팔려갖고 뭐 요거밖에 없어서 팔 게 없어갖고.
일찍 끝나도. 네. 여기는 뭐 이름 있는 잖아요.
어?
이름 있잖아요.
지금 예산역도 가시고, 지금 진천도 가시고, 여기 가시고.
외산역 가고, 진천 가고, 온양장 가고, 온양장.
아, 온양장은 왜 못 보죠, 자꾸?
왜 온양장을 못 본다 그래? 온양장 역전장에 저기 밑에.
예. 그러니까요. 왜 거기를 꼭 안 지나가지, 내가. 요 밑으로. 위만, 가운데 게만 지나가고 그러니까.
아, 거기 가생이 먹거리가 쭉 있잖아.
네.
밑에 저기 일부러 보통 딱 있는데 못 보셔서 그렇지.
네. 네, 맞아요.
그래 거기 딱 거기 해놓은.
거기는 화기 위험 때문에 가운데 길을 못하게 하잖아요, 거기. 그 전철 위에 있으니까. 가생이만 하게 하고.
그러니까 가생이 먹거리들이 왜 일부러 보통 그냥 먹거리들이 쫙 있어서 거기 위해서 해놓은 건데 왜 못 보실까 몰라.
네. 네. 글쎄 말이에요.
아, 아.
<laughs> 다음에 꼭 찾아뵐게요.
예, 예.
네, 유명한 여기 국밥빵입니다. 추억의 국밥빵, 계란빵, 술빵, 오뎅 있습니다. 수고하세요.
네.
이제 다 돌아봤네요. 없고, 이제 다 가시고, 아는 분들도 없고 철수하셨네요. 아, MrNoul 이제 또 여기서 마무리 해야 될 것 같고요. 예, 여기는 성환 이화 시장 안에 성환 5일장입니다. 여러분 또 다음 기회에 다른 시장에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겠습니다. MrNoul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고요. 항상 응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시청하냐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들어가세요.